엠비엔 박재현 전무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뉴스에서 많이 언급이 되고 있는 똘똘한 한 채의 개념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동산 어떤 규제가 만들어낸 말인데 어, 비싸면서도 앞으로 투자 가치가 있고 돈이 되는 그런 부동산의 의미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고종완 한국자산관리원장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고종완입니다.
예, 그게 참 용어가 그 개념이 어떻게 보면 좀 불분명하고 그래서 뭐 어떤 의미인지 좀 이렇게 원장님 한번 좀 정의를 좀 해보시죠.
그렇죠. 똘똘한 한 채. 그러니까 이제 똘똘한 주택 이런 말이 돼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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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파트 포함해서 또 한 채. 여기에 이제 개념이 있을 것 같고, 뭐 법적으로나 사전적으로 명확하게 정의된 개념은 없습니다.
예,
아마도 이제 보유세 강화 방침이 나오고 나서 언론에서 하도 많이 쓰고 있고 날마다 나와요.
예, 예, 예,
그리고 인구의 해제하다 보니까 저한테도 질문을 던지는 분이 많은데, 저와 이렇게 따져보니까 아마 똑똑하다, 스마트하다 이 말에서 이제 똘똘한 이렇게 유래가 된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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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실제로 지금 이십팔억짜리 한 채의 고급 아파트를 가지고 있으면 보유세가 약 이십칠 퍼센트 또 이십팔 퍼센트 이렇게 증가하는 반면에, 이게 만약 세 채를 다주택자를 이십팔억 원어치를 가지고 있다면 거의 보유세가 칠십이 퍼센트 늘어날 거라는 이러한 시나리오의 분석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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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결국은 이제 한 채로 이렇게 이제 쏠리게 돼 있고, 뭐 이렇게 보니까 알짜 부동산, 또 투자 가치 높은 부동산, 저는 슈퍼 주택을 의미하는 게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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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 뭐 어떤 지역에 투자해야 이 뭐 똘똘한 주택이 될 수 있습니까?
그렇죠. 이게 이제 가장 관심한데, 지금 이제 실무적으로나 언론에서 쓰는 것은 아무래도 지역적으로는 강남과 용산처럼 소위 말하면 에, 우리가 이제 투자 가치도 높고 살기도 좋고 또 가격은 비싸지만 이런 주택을 가지고 있어야 결국은 한 채를 가지고 있더라도 시간이 지났을 때 자산 가치가 쑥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쓰여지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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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러나 약간 오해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시간은 그러니까 이미 많이 집값이 올랐거나 저는 집값이 비싸다는 이유로 똘똘한 이런 에, 에, 주택의 지역이 해당된다 이렇게 보는 것은 오해일 것 같아요.
어, 어, 네, 예,
저는 뭐 두 가지 얘기를 짧게 할게요. 시간이 하나는 저는 음, 성장 지역을 주목해야 돼요.
예,
최근에 박원순 시장께서 이렇게 나오는 걸 보면 여의도 통째 개발, 우리 매일경제에 크게 났잖아요.
예,
네, 그다음에 이제 용산을 또 개발을 본격화하겠다, 건물사를 타게 이렇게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여의도, 용산, 그다음에 이제 소위 수색 증산, 상암 이런 지역들도 최근에 빨라지고 있어요.
예, 예,
그리고 지금 구호선과 같은 새로운 예, 역세권이 신설되는 지역 같은 것들, 그다음에 이제 삼성이나 잠실 종합운동장 개발.
예, 예, 네.
그러니까 앞으로 집값이 오를 만한 굵직굵직한 호재가 있는 이런 성장 지역이 결국은 똘똘한 한 채에 속하는 지역이 아닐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 똘똘한 한 채에 좀 해당하는 아까 지역이 얘기했는데 아파트도 뭐 좀 이야기할 수 있는가요?
네, 그렇죠. 할 수가 있죠.
음, 예.
우선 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역과 밀접한 연결이 있는데 저는 두 가지 얘기를 하고 싶어요.
예.
하나는 우선 무조건 비싸다고 해서 똘똘한 아파트가 되는 것은 아니에요.
네.
그건 굉장히 우리가 오해가 있는 것 같고요.
음, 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수요가 가장 많고 안정적인 소형 새 아파트가, 중소형 소아파트가, 새 아파트가 똘똘한 이런 아파트에 해당이 될 수 있겠다.
예. 네. 예.
두 번째는 음, 땅값이 오르는 지역이 중요해요. 아까 지금 성장 지역과도 관련이 있죠.
네.
그러니까 이제 지하철이 새로 개통이 된다든지, 뭐 여의도처럼 통째로 개발한다든지, 그다음에 도시계획상 보면 이 사대문 아니라고 그러죠.
예. 예.
광화문을 중심으로 한 지역, 또 여의도 영등포 지역, 그다음에 또 강남권이라는 지역, 그다음에 또 인접한 성동, 광진, 또 마포 이런 지역들, 그다음에 우리가 동작까지 이렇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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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오늘 시간이 제한되어 있습니다만 이 박원순 시장이 그 상기를 맞아서 서울시의 도시계획의 변화를 보니까 이 강남권보다는 강북권의 변화가 많아요.
예.
지티엑스 에이라든지 B, C 노선 같은 걸 포함해서 청량리도 있고, 그래서 좀 얘기가 길어집니다만 저는 뭐 동대문이라든지 아까 말한 여러 가지 이러한 도심권이면서 앞으로 대중교통망이 좋아지면서 서울시의 도시계획이 관문 지역 또는 중심 도시 또는 지역 거점으로 개발되는 이런 지역의 아파트, 또 아파트만 보지 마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다가구 주택이 일본을 보면 노후에 임대, 거주도 하고 그다음에 자본 수익도 노리고 임대 수익도 노릴 수 있는 일석삼조의 주택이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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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음, 네. 네. 아. 음. 음. 네. 네. 음. 음. 네. 그럼 뭐 이 뭐 좀 구체적인 뭐 투자 방법 같은 것도 가이드가 가능은 하신 거예요?
네, 그렇죠. 제가 지금 얘기가 한 중에 다 포함이 돼 있는데요.
네.
지역 선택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성장 지역, 그러니까 정체 지역이나 쇠퇴 지역을 성장할, 선택하지 말라. 두 번째는 이제 상품 선택 얘기를 드렸죠.
네.
가급적 이런 곳들에 꼭 아파트만 보는 것은 옳지 않아요.
예. 어, 단독.
용산마저도 제가 볼 때는 갈월동 지역이나 서울역과 용산역 철도가 지하화되는 옆에 있는 소위 말하면 단독주택, 낡은 주택들, 이런 주택들이 좋거든요.
음, 단독. 네, 네, 네. 네.
성동구도 마찬가지고요. 그다음에 이제 절세가 중요한 시기가 되었어요.
네.
똘똘한 아파트 한 채가 탄생하게 된 배경은 오직 이 세금이 중과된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절세를 염두에 두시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장기적 관점에서 성장 지역을 선택하라. 그리고 절세될 수 있는 방안을 선택하는 것이 똘똘한 한 채에 대한 구체적인 투자 전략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 원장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까지 똘똘한 한 채 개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박재현의 경제노트였습니다.